손님이 없을 땐 무엇을 해야 하나? 음, 음. 어, 보통 손님 없을 때는 어, 유튜브 촬영하고, 그 다음에 릴스 뭐 찍을지 좀 찾아보고, 그 다음에 뭐 마케팅 뭐 이런 쪽으로 좀 알아보는 편이고요. 그 다음에 뭐 어떤 메뉴 이벤트를 좀 하면 좋을까 뭐 고민도 좀 많이 해보고, 레시피들도 유튜브 세상이랑 인스타 세상이랑 돌아다니면서 구경하고, 그 다음에 저 앞에 책자, 저희 가게 오신 분은 아시겠지만 앞에 라면 책자들이 꽤나 있습니다. 그거 구경하면서 음, interesting 이렇게 하면서, 아, 다음에 이런 거 모티브 삼아가지고 좀 하면 좋겠다, 이런 거를 하나하나 하나 이렇게 좀 체크를 하고, 저는 이제 아저씨다 보니까 이제 종이에다가 <laughs> 적어, 적어 놓습니다. 예, 이렇게 적어 놓고 이제, 아, 이거를 하면은 어, 손님들이 어, 반응을 해주실까? 이런 거 고민하면서, 아, 어떤 걸 하면은 조금 반응을 해주실까? 어, 이런 거 고민하고 뭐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네네. 그래가지고 보통 고를 때는 그렇게 하고, 음, 그래가지고 옛날에는 어땠냐면, 옛날에는 제가 게임을 했어요. 게임을 이렇게 핸드폰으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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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어요. 하면서 그 시간을 막 때우고 그랬었는데, 그때 이제 게임을 하다가 깨달았습니다. 게임을 하다가, 음. 게임을 하면 광고가 나오잖아요. 광고가 나오는데 그때 마침 무슨 광고가 나왔냐면 페이스북이랑 인스타그램 광고가 나왔어요. 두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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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거. 그 당시에 한 몇 년 전이에요. 몇 년 전. 그 당시에 그거 나오는 걸 딱 보고 문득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니, 마크 주커버그도 어, 한 푼이라도 더 벌라고 이런 저기 저사양 게임이랑 막 이런 거에 광고를 때려 하고 있는데 나는 뭐 하는 거야, <laughs> 이씨. 약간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그 뒤부터 어, 좀 손님이 좀 안 오시고 좀 조용한 날이고 이러면은 조금 이런 쪽으로 조금 조금씩 조금씩 더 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마크 주커버그도 이렇게 노력하는데 나는 뭐라고 안 하나, 약간 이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그래서 이제 광고, 마케팅 이런 거 다른 사장님들한테 많이 물어보고 놀러 오시면, 아니면 제가 놀러 가서 여쭤보기도 하고, 그래서 뭐 인스타 광고도 좀 해보기도 했었고, 그 다음에 뭐 블로거 뭐 이런 것도 제가 받아본 적도 있었는데, 사실 저는 블로거에 대해서는 조금 회의적입니다. 예, 블로거가 좋다, 좋은 것도 있고 안 좋은 것도 있지만, 저희 손님 때를 보면은 저는 인스타가 좀 더 효과적이었던 것 같고, 물론 뭐 블로그 하시는 분이 인스타도 하시면은 뭐 상관은 없긴 하겠지만은, 저는 이제 블로그 마케팅은 저는 약간 회의적이고, 어, 인스타 마케팅이 조금 더 낫다고 생각하고, 기왕 할 거면은 다른 사람 쓰는 것보다 내가 조금 더 어그로를 끄는 거가 좋다고 생각하지만, 그거에 뭐 시간을 할애하지 못한다면은 어, 다른 분들 섭외해가지고 광고를 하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어, 지금 제 생각은 그래요. 지금 제 생각은. 그리고 인스타 광고비를 지금 요즘은 잘 안 하지만은 옛날에는 열심히 태웠는데, 그게 어떻게 생각을 하냐면 약간 부적 같아요. 부적. 그래서 우리가 어, 어머니가 뭐 어디 가가지고 잘하는 무당집 가가지고 이렇게 노란 색깔 종이에다가 이렇게 적어놓은 거를 빨간 색깔 봉다리 같은 데다 넣어주시잖아요. 지갑에 넣고 다녀라, 돈이 들어온단다 이러면서. 그러니까 그거 같아요. 그거. 인스타 광고는 부적 같은 거 있으면 뭔가 좀 느는 것 같기는 한데 과연 이것 때문인가는 잘 모르겠는 약간 그런 느낌? 음, 그런 느낌이고, 근데 또 안 하면 뭔가 찝찝한 그런 느낌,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제가 느낄 때는. 근데 요즘은 잘 안 하긴 하는데 확실히 좀, 음, 좀 광고를 하고 싶은 내용이나 이런 게 또 되면은 하는 것도 저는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저도 예전에 광고할 때는 저 아는 동생 중에서 카피라이팅 하는 애가 있어요. 걔한테 이제 다무 뭐 얼마라도 주고 좀 우리 가게 홍보하는 글 좀 적어달라 이렇게 해가지고 그렇게 해서 광고를 조금 했는데 확실히 효과가 없진 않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막 그것 때문에 엄청나다 요거까지는 잘 모르겠어요. 근데 효과가 없다라고 보기는 또 어려운 부분이 또 있었던 것 같아요. 그때 당시 상황을 생각해 보면은. 네. 그래서 확실히 계속 좀 많이 어, 생각을 해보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보통 쉴 때 저는 이제 손님이 좀 뜸하거나 비, 어제, 어제 진짜 비 많이 왔잖아요. 진짜 조용했거든요. 근데 그럴 때는 그런 것 좀 하면서 시, 시간을 보내고, 자, 오늘도 일요일이고 오늘도 이제 비가 추적추적 조금 왔다가 내리다가 안 내리다가 막 했는데, 오늘도 막 그렇게 특, 특히나 추석 이제 대목이 왔다 갔다 거릴 때는 약간 떨어지는 느낌이 있어요. 어쩔 수가 없어요. 어쩔 수가. 어쩔 수가 없어서 그거를 좀 견뎌야 됩니다. 견뎌야 되고, 그 내가 어떻게 운영을, 아이 자꾸 카톡이 오네. 아, 엄마 멈춰. 그래가지고 그때 좀 그런 생각들을 많이 하면서 지내고 있습니다. 예, 물론 뭐 저도 게임을 아예 안 한다거나 뭐 그런 뭐 안 한다는 건 아니지만은 그래도 최대한 좀 가게에서는 가게 생각을 좀 많이 하려고 노력하고, 가게 밖에서는 어, 가게 생각을 안 하려고 좀 노력을 합니다. 물론 그게 쉽진 않고 가게에서도 쉽진 않은 거지만 그렇게 해서 좀 운영을 하고 있고, 그리고 저도 이제 가게를 조금 늘리는 게 제 꿈이다 보고, 보고 보니까 어, 그런 것들을 좀 더 잘 하고 싶은 마음이 또 있어요. 그래서 그런 거에 대해서도 좀 알아보고, 뭐 시간이 있을 때 좀 알아보고, 그 다음에 가게에서 뭐 아이패드나 이런 거 이용해서 좀 더 서칭 많이 해보고, 그 다음에 이거는 뭐 게임 제외하고 좀 짜잘짜잘하게 또 하는 건 뭐냐면은 어, 부동산 구경. 부동산 구경을 되게 많이 하거든요. 일일 일 네이버 부동산, 어, 요거는 꼭 하는 편입니다. 그러니까 예전에는 상가만 봤었는데 지금은 상가, 아파트, 부산 쪽, 진구 쪽에 있는 거는 좀 많이 찾아보는 편이고, 그 다음에 요즘에는 인천, 광명, 수도권 쪽, 수도권 쪽도 좀 보는 편입니다. 수도권 쪽도 보면서 아, 요즘 뭐 시세가 이렇구나, 저렇구나 그런 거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두인 경매라고 경매 사이트가 있어요. 거기 가가지고 또 오늘은 어떤 매물이 올라왔나 뭐 사 한 구경도 좀 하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코인 <laughs> 코, 코인 이제 단타 칠 때도 있고, 아니면은 이제 아 요즘에 코인 가격이 어떤지 좀 싹 보고 아, 언제 살까 말까. 지금 돈을 다 빼놓은 상태라서 어, 지금은 코인에 들어가 있는 게 없는데, 음, 좀, 좀 가격 보면서 어, 나 이때쯤 사야지 막 이런 생각하면서 가격이랑 차트도 좀 보고, 그 다음에 요즘 뭐 제가 국장은 잘 안 하긴 하지만은 주식도 좀 확인을 하는 편입니다. 그래서 언제 좀 뭘 살까, 음, 어떻게 물을 탈까 이런 거 고민하면서 어, 그런 거를 좀 하는 편이에요. 예, 예. 그러면서 저, 너는, 저는 이제 손님이 안 계신, 손님이 좀 뜸한 그런 시간대 어, 그런 걸 하면서 시간을 좀 보내고 있습니다. 어, 그래요. 어, 그래서 어, 뭐 모든 걸 뭐 다 잘할 수는 없지만 일단 지금 하고 있는 거는 좀 하고, 아닌 거는 그냥 이렇게 다 구경만 하는 거죠. 이제 내가 지금 부동산을 어떻게 삽니까? 아이, 장난이 없던데? <laughs> 야, 이거는 어? 야, 원룸 구하는 게 아니던데 부동산은 어, 장난이 없던데. 아이씨, 그거 야, 친구들 중에서 집 산 친구들 몇 명 있는데 와, 대단하다. <laughs> 야, 나 나이 사십이 다 돼가는데 지금 아직도 월세 살고 있는데. 그래서 한번 구경은 꾸준하게 한다. 꾸준하게 구경하면서 시세 파악 정도는 좀 하면서 어, 살고 있다. 한 요 정도입니다. 그래서 어, 광고 마케팅 고- 고민, 그 다음에 그 이벤트 메뉴 고민, 이런 거 하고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어, 지, 지낸다. 손님이 왔기 때문에 오늘 여기까지. 빠이빠이.